김광옥 안드레아는 예산고을 여사울의 부유한 양가에서 태어나 오랫동안 면장 직책을 맡아보았습니다. 여사울은 이존창의 고향이기도 하여 김광옥은 약 오십 세가 되었을 때 이웃 마을에 살던 이존창에게서 천주교를 배워 입교하였습니다. 이후 김광옥은 비신자들의 시선에도 아랑곳없이 매우 열심히 교리를 실천하였고 집안과 동네에서 많은 사람들을 입교시킨 뒤 매일 아침 저녁으로 그들과 함께 모여 기도하였습니다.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가 일어나자 그는 박해자들의 탄압을 피하고 신앙을 지켜나갈 목적으로 성물과 서적만을 지닌 채 산골짜기로 피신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미 그의 이름이 널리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뒤따라온 포졸들에게 체포되어 김광옥은 예산으로 압송되고 말았습니다. 체포될 때 김광옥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집에 앉아서 기다린다는 것이 나로서는 매우 무모한 짓이었을 것이다. 왜냐하면 나 자신이 약한 것을 모르고 스스로를 믿을지 몰랐으니까 말이다. 그래서 피신하여 위험을 모면해야 했지만 마음속으로는 순교하는 것이 나의 가장 큰 소원이었다. 오늘 잡힌 것은 오직 하느님의 명으로 된 것이니 매우 기쁘다. 과연 그가 말한 마음속의 천상 기쁨이 그의 얼굴과 행동에도 밝히 나타나 포졸들과 다른 목격자들이 모두 놀랄 지경이었습니다. 관장은 즉시 법정을 열고 그가 비겁하게 도망한 것을 나무라며 공범자들을 대고 천주교 서적을 내어놓으라고 명하였습니다. 저는 동교인은 많습니다만 그들을 알려드리면 저와 같이 대하실 것이므로 아무 말씀도 드릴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제 책 또한 너무나 귀중한 것이기 때문에 사또께는 드릴 수가 없습니다. 관장은 화가 나서 그에게 고문을 배로 더하게 하였습니다. 김광옥이 의식을 잃자 형리들은 그에게 큰 칼을 씌워 옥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두 번째 문초에서도 형리들은 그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몽둥이와 치도곤으로 쳤으나 헛일이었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 신문에서도 마찬가지였으니 관장은 그저 기가 막힐 따름이었습니다. 아니, 도대체 너는 죽는 게 무엇이 그렇게 좋으냐? 너는 아내도 있고 자식도 있고 재산도 있지 않느냐? 네가 한마디만 하면 돌아가 그것들을 다시 누릴 터인데 어찌하여 그렇게 한결같이 죽기만을 고집하느냐?
삶과 죽음이 제게 아무렇지 않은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하느님을 배반하는 것은 생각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충신은 두 임금을 섬기지 않고 열녀는 두 지아비를 따르지 않습니다. 사또께서는 임금님의 명령을 어길 수 있으시겠습니까? 또는 감히 임금님을 배반하시겠습니까? 저도 제 대군 대부인 하느님을 배반할 수 없습니다. 임금과 부모에 대하여는 밖에 드러나는 행동이 마음에 있는 감정과 서로 조화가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하느님께는 숨겨진 생각과 감정과 의향까지도 보고 계시므로 그분 앞에서는 마음속으로라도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비록 매를 맞아 죽는다 하더라도 저는 결심이 서 있습니다. 만번 죽을지라도 다른 말씀은 드릴 수가 없으니 마음대로 하십시오. 저는 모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관장은 몹시 화가 나서 모진 매질과 함께 사형 판결문에 서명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제야 김광옥은 기쁜 얼굴로 자신의 행복을 하느님과 동정 마리아께 감사드렸습니다. 그는 옥으로 다시 끌려와서도 밤이나 낮이나 드러내놓고 기도를 드렸으며 기회 있을 때마다 비신자들에게 천주교의 진리를 설명하였습니다. 그렇게 일곱 달 동안의 옥살이와 고통을 당한 뒤 김광옥 안드레아는 들것에 실려 형장으로 옮겨가게 되었습니다. 그리로 가며 그가 큰 소리로 묵주기도를 드리니 구경꾼들이 이상하게 여기며 말하였습니다. 참 이상한 일일세. 죽는 것이 좋아서 노래를 부르며 형장으로 가는 사람은 생전 처음 보겠네. 그러자 김광옥 안드레아는 이 말을 듣고, 그것은 내가 오늘 하느님 곁으로 가서 끝없는 복락을 누리게 되었기 때문이요. 사형장에 이르러 그는 내 기도를 마치지 못했으니 조금만 기다려 주시오 라고 말하고 나서 무릎을 꿇고 큰 소리로 묵주의 기도를 다 마친 다음 머리를 받치게 되어 있는 나무 토막을 직접 집어다 자신의 머리 밑에 놓고 목을 자르기 쉬운 모양으로 엎드려 휘광이의 칼날 아래 주님의 순교자가 되었다.
김광옥 안드레아 순교자의 이야기입니다. 너는 부족함이 아무것도 없다. 재산도 많다. 존경도 받는다. 아내도 있고 자식도 있다. 한마디만 해라. 그러면 너는 살 수 있다. 그 모든 것을 다 다시 되돌려 받고 누릴 수 있다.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천주를 결코 모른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를 위해 죽는 것이 나의 소원입니다. 김광옥 안드레아 순교자에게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다 볼 수 있죠. 누구든지 자기 소유를 다 버리지 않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안드레아 순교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목숨이었습니다. 목숨까지도 내어놓았습니다. 누구든지 제 십자가를 짊어지고 내 뒤를 따라오지 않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안드레아 김광옥 순교자는 스스로 자기 자신이 목숨을 바쳤고 스스로 십자가를 끌어안았습니다. 소중하게. 그리고 모든 것을 그분을 위해 바쳤습니다. 누구든지 나에게 오면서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 아내와 자녀, 형제와 자매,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안드레아 순교자란 주님 그분을 그 어떤 것보다도 우선적으로 선택했고 주님을 첫 자리에 놓았습니다. 부모와 자식과 아내와 재산보다도 주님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놓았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빛나는 이 모범을 보여주시는 순교자들의 본을 본받아서 우리도 우리 삶에 우선하는 자리에, 첫 자리에 하느님을 모시고 그분의 뜻을 따르고 행하는 참다운 믿음의 사람, 신앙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주님의 자비와 은총과 믿음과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